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 저의 햇볕, 이 햇볕 기법, 어, 뒷자리 패턴, 자, 요걸로 한번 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태. 자, 햇볕 기법이라는 건 뭐냐면, 자, 여기 이제 해가 떠 있다. 예. 이 햇볕이 들지 않는 이쪽은 뒷자리, 음지죠. 뒷자리 패턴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구역은. 네. 어, 그래서 어, 햇볕이 들지 않는, 이제 햇볕이 이렇게 직사광선이죠. 직사광선이 들지 않는 이 음지에서는 어, 어떤 반등이 나오더라도 그 반등을 크게 신뢰할 수가 없어요. 그 지속적인 긴 상승 랠리로 시-, 그 신뢰할 수가 없고, 이제 테슬라는 드디어 음지에서 벗어나서 햇볕을 받기 시작했다. 어, 요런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른 종목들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드려보자면, 어, 퀄컴. 자, 퀄, 퀄컴도 이렇게 뒤에서 음지 구역에 있을 때는, 어, 반등이 나와도 계속해서 이렇게 다시 헤딩을 하고 이렇게 고난을 겪고요. 이제 햇볕이 비추기 시작했을 때, 이때부터 이제 상승 랠리가 이렇게 지속이 되죠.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햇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여기서 꺾일 수도 있고 더 갈 수도 있고 그런 확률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추세의 끝을 예단할 수가 없습니다. 자, 또 에이에스엠엘 이 사례도 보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햇볕을 받기 시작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 긴 랠리 뒷자리로 숨어버리게 되면은 이렇게 반등이 나오더라도 자꾸 당하게 돼요. 근데 이제 햇볕을 받기 이렇게 시작하면은 갔다가 뭐 잠시 이렇게 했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고, 예. 여기도 이제 좀 마디마디 끊어서 매매하려면 이제 여기서 샀다가 뭐 여기서 팔고 다시 햇볕을 받기 시작하면은 다시 사고, 지금은 계속해서 햇볕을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죠.
어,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이 뒤쪽 자리로 이렇게 숨어버리게 되면은 거기서는 어, 약세로 이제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반등을 하더라도 어, 좀 의심하고 봐야 되고, 확실한 것은 다시 이제 햇볕을 받을 때까지 봐야 된다. 그러면은 이제 많이들 거래하시는 뭐 저기 엔비디아, 예. 엔비디아는 지금 햇볕을 받으면서 나무가 자라듯이 예, 꾸준하게 좀 자라나고 있고요. 예, 여기서는 추세의 끝을 예단하기가 어렵다. 음, 자, 에이엠디. 자, 에이엠디도 많이들 거래하시는데 어, 햇볕을 받기 시작했고, 여기서 자, 이렇게 이제 해가 떠 있다. 직사광선. 여기서는 직사광선이 이렇게 딱 가로막고 있죠. 이게 뒷자리. 그리고 여기도 이제 에이에스엠엘하고 이제 비슷하죠. 예, 다시 올라가고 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햇볕을 받고 있고, 한번 내려갔었는데 지금 반등을 시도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상승은 음, 가긴 가지만 그 크게 신뢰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올라와서 햇볕을 받기 시작하면은 그때 또, 또 이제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지금 이 뒤쪽 반등은 약간은 좀 리스크가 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뭐 티에스엠씨, 네, 여기도 어, <clears throat> 햇볕을 받기 시작했던 올해 일월, 예, 요때가 이제 적기죠. 물론 이제 이게 이제 지나가고 난 차트에 이런 기법이나 패턴을 대입을 했으니까 결과적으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이 패턴이 맞는 거, 맞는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은 좀 주장이 맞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패턴을 이용할 때는 뭐냐면 백 퍼센트짜리는 없어요. 예. 하지만 분명한 것은 확률은 존재해요. 예. 근데 항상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음. 그래서 이제 어, 이런 패턴을 알고 내가 여기서 진입을 하고 그 다음에 내 예상과 반대로 가는 경우에 어, 그거에 대해서 대응을 한다. 손절로 끊어준다. 그러니까 이런 원칙을 가지고 일정한 매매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손절은 짧게, 만약에 제대로 걸렸다 하면은 상, 이제 수익은 크게 이렇게 가져가는 놀부 기법, 기법이죠.
놀부 기법은 뭐냐? 예. 내가 손실은 조금 보고 수익은 많이 먹겠다. 놀부심보다. 그래서 놀부 기법이죠. 음. 그러니까 이런 전고점 돌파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매수를 해요. 예. 근데 반대로 간다. 그러면 거기에서 망설이지 말고, 예. 그 다음에 미련을 두지 말고 내 원칙대로 예상대로 안 가는 경우에는 바로 끊어준다. 어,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돌파했을 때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양봉이 안 나왔죠. 그러면 돌파했을 때 양봉일 때 매수를 했고 밀렸다. 그러면 아, 이것은 내 원칙에서 벗어난다. 그럼 과감하게 끊어준다. 음. 그러니까 뭐 이런 경우에 이제 매수하고, 예, 그대로 가면은 이제 수익이 나는 거고, 만약에 밀린다 그럼 끊어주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테슬라, 자, 이 기법에 의하면은 이제 어떻게 해볼 수 있냐면, 지금 이백육십일인데 어, 이게 좀 더 이제 햇볕 정책, 이 햇볕 기법이 확실해지려면 일단 햇볕은 받았고 그 다음에 전고점까지 돌파를 해버리면 이제 좀 더 확실해집니다. 그러면 지금 아직 매수를 못 하신 분들은, 예, 좀 더 주고 사더라도, 예, 삼백을 돌파하는 것을 보고, 어, 확실하게 이제 돌파하는 것을 보고 그때 매수를 하고, 거기서 뭐 밀려버린다 그럼 어쩔 수 없죠. 이제 끊어버리고 계속 가준다. 그러면은 이제 수익을 계속해서 같이 추세를 따라서 계속해서 주, 이제 수익을 키워가는 거고요. 음, 지금 만약에 이제 요번에 이제 요런 이제 라인을 넘어서서 이제 햇볕이 들기 시작해서 이걸 보고 매수를 했다. 그러면 이 시나리오대로 하면은 이제 계속 가야겠죠. 어, 근데 만약에 예상, 그, 내 시나리오와 반대로, 예, 예상을 벗어나서 밀린다. 예, 그러면은, 예, 미련 두지 말고, 예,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음, 끊어줘야겠죠. 음. 이게 다시 떨어져서 이백 쪽으로 이렇게 다시 내려와 버리게 되면은, 어, 완전 이제 예상과 이제 빗나가 버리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그 이후에 뭐 다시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것은 그 차후의 문제고, 그래서 계속해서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의 결과에 휘둘리지 말고, 예, 일정한 원칙과 규칙을 가지고 일정한 매매를 하면 열 번 매매했을 때 그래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어, 뭐 칠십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어, 그 수익을 낸다. 그 작년 같은 경우도 어, 여기 이제 약간 이제 이렇게 이제 양봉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어, 햇볕을 이제 받기 시작했구나. 그래서 매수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거기서 밀린다. 그러면은 네, 끊어준다. 음.
그래서 지금 분명한 것은 이제 햇볕을 받기 시작했다. 예, 다른 종목들의 사례처럼 이제 햇볕을 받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예. 그런데 이제, 어, 좀 다른 종목도 사례를 보면은 니오, 예, 이런 종목은 아직 햇볕이 좀 들기가 좀 그래요. 근데 이제 워낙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 이게 저가 매수, 예, 저가 매수. 근데 이제 언제 부도날지 모르죠. 자, 리오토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서 매매를 한다는 것은 그 리스크를 떠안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햇볕이 드는 상승 추세가 나타나기 전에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내가 지금 어떤 자리에서 어떠한 리스크를 가지고 매매를 하는가, 어, 그거를 알고 매매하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일봉만 보면은 어 이거 오르기 시작하네, 가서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네, 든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 월봉 상태에서의 이 월봉 상태에서의 햇볕이 든다. 이것은 상당히 좀 확률이 높아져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아마존도 사실 이십이 년도에 굉장히 침체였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여기 이제 해가 떠 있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해가 이제 들기 시작하죠. 음. 그래서 월봉에서의 이 햇볕이 든다. 그러면 상당히 그 확률이 높아진다, 이런 거죠. 크록스. 예. 그러니까 크록스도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해가 떠 있다. 근데 이제 급락 후에 이제 반등을 하지만, 예, 약간 좀 어중간해요. 예. 왜냐면 중간에 이게 뭔가 기준점이 될 만한 이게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기 있고 고점이 여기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햇볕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런 데 가서 이제 매수를 하고 이제 계속 가면은 좋고, 뭐 안 되면 끊어주고, 예, 다시 이렇게 들어가면 끊어주고. 자, 이건 이제 월봉이고, 이제 이걸 이용해서 이제 주봉, 예, 주봉으로 보면은 단기 매매가 되겠죠. 그다음에 일봉으로 보면 더 단기 매매가 되겠고, 그러니까 일봉 상태에서 보면은 자, 이렇게 보면 여기서 이제 햇볕이 딱 여기 들기 시작하죠. 이렇게 매수하고 수익 나고, 예. 여기도 이제 이렇게 반등할 때는 놔둬, 놔뒀다가, 예, 확실하게 햇볕이 들면은 이쪽에서 들어가고, 그래서 단기 매매하고, 이걸 이제 분봉까지 적용하면은 이제 더 이제 세밀해지죠. 예, 더 이제 단타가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경우도 이제 조금 이제 여기서 그 여기서 조금 이제 올라오려고 하고 있는데, 예, 이런 경우에 조금 더 신중하게 볼 수 있겠죠. 뭐 이런 데서 뭐 매수해보고 안 되면 이렇게 끊어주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보면은, 어, 이렇게 이제 햇볕이 딱 든다. 그럼 여기 딱 들어가서 자, 제대로 걸리면 먹고, 이제 확률적으로 이제, 어, 봤을 때 많은 사례에서 이 기법이 이제 확률이 높은 기법인가. 그러니까 세상에 그 많은 주식책이 있고요. 그 안에는 많은 분들이 자신들의 그 노하우나 패턴을 많이 소개를 하고 있어요. 아마 이미 여러분들도 많은 것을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확률적으로 그냥 이렇게 접근을 해서, 어, 그렇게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절대적이다 뭐 이런 건 없고. 그래서 이제 테슬라의 지금 상태를 보면은, 어, 그 이 테슬라도 분봉, 예. 지금 분봉 상태를 보면은 계속해서 햇볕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직까지. 예. 근데 여기서 일로 조금만 내려가도 바로 음지로 숨어버리죠. 예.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제 음지로 이렇게 숨었을 때 살짝 나오는 반등에 너무 급하게 달려들면 안 돼요. 다시 햇볕을 받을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원칙을 정해놓으면, 명확한 원칙을 정해놓으면은 그때그때 그 임기응변식으로 그때그때 어떤 느낌대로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일정한 룰을 정해놓고 일정한 매매를 구사할 수가 있다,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좀 더 세밀하게 들어가면은 각각의 상황에 따른 리스크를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리스크가 큰 경우에는 자금을 조금만 넣고, 리스크가 적은 경우에는 자금을 많이 넣고, 어, 그렇게 이제 또 이제 매매 계획을 막 세워서 매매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햇볕을 받고 있다. 예. 그리고 일봉 상태에서도 햇볕을 잘 받고 있고요. 어, 주봉 상태에서도 지금 햇볕을 이제 받기 시작했죠. 음. 그러니까 주봉 상태에서 보면은 사실은 이제 요즘에 이제 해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햇볕을 받기 시작했고요. 어, 월봉까지 본다면 이제 저쪽까지 보는 거죠. 네, 이쪽까지 이렇게. 그래서 월봉, 주봉 다 좋고, 문제는 뭐냐? 연봉입니다. 지금 연봉에서는 아직 햇볕을 받고 있지 않아요. 예. 근데 뭐냐면 이제 연봉에서는 어떻게 보느냐? 이제 이쪽에서 이제 이렇게 해갖고 여기가 계속 이제 햇볕을 받고 있죠. 그래서 햇볕을 받고 이렇게 가다가 잠시 지금 뒤로 빠졌어요. 예. 그래서 사실 이 연봉 상태에서는 이 뒤편의 상승은 크게 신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본격적인 상승은 사실 지금도 많이 상승하는 것 같지만 진짜 우리가 놀랄 만한 상승은 이제 이쪽에서 햇볕을 받기 시작했을 때 이쪽에서 연봉이 한 삼백오십 정도 이상으로 한 이 정도, 한 삼백육십 정도 되겠죠. 예, 삼백육십, 조금 더 이제 욕심내면 한 삼백칠십 이 정도. 제일 확실한 거는 뭐 이제 사백을 넘어서서 이렇게 딱 되면은 진정한 정말 뭉터기 돈, 예, 정말 막 큰 뭉터기 돈들은, 기관들의 뭉터기 돈들은 이 사백이 넘어서면서부터 쭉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연봉에서는 에, 지금 일단 조정 중에 있어요. 예, 뒷자리에서. 그래서 이제 반등 지금 주고 있고, 어, 근데 이것은 이렇게 이어질지는 미지수예요, 아직. 예, 그래서 아직 타점이 나오지 않았다. 그래서 진짜 백이 어, 서프라이즈 상승은 우리가 여기서 한번 이게 지금 엄청난 느낌이 있었잖아요. 근데 진짜 나중에 이제 올라간다. 정말 세게 올라가는 것은 이 사백을 넘어서면서부터 진짜 엔비디아처럼 무지막지하게 올라갈 거다. 예. 그때 가면은 진짜 서프라이즈가 나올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이 사백을 넘어가느냐, 예. 이게 지금 이제, 어, 관건이죠. 예. 자, 오늘은 이제 햇볕 기법을 가지고, 어, 바라보는 또 종목 분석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